예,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지낭 56번째입니다. 지낭. 꾀지자 주머니 낭자예요. 꾀주머니다. 제가 한 지낭을 한 100번 정도 할 예정입니다. 오늘은 김올출이라는 사람, 이 김올출에 대해서 설명할 거예요. 올출입니다. 김올출. 이게 이제 누구냐면은 금나라, 이게 금나라인데 금나라 안환 아골타, 우리가 아골타 많이 듣죠. 안환 아골타의 네 번째 아들입니다. 그 사람이 김올출이에요. 근데 김올출과 그 당시에 송나라, 이전 송나라를 북송이라는데 송나라에 누구하고 전투를 많이 했냐면 악비라는 사람. 우리가 설명할 때 악비 장군에 대해서 많이 나옵니다. 지금 저 중국 항주에 가면은 쇼가 하나 있습니다. 쇼가 있는데 이게 무슨 쇼냐면 항주 송성쇼, 즉 송나라 시대의 그 쇼를 하는데 제일 재미있는 장면이 그 금나라의 김올출과 송나라의 악비 장군 간에 이 전투하는 장면이 아주 재밌게 펼쳐지고 있는데 여기에 나오는 인물입니다. 근데 김올출이 이제 이 송나라하고 전투를 하기 위해서 군대를 배치하는 도시가 있습니다. 예, 군대 어디냐면은 요녕성에 가면은 조병산시라는 데가 있습니다. 조병산시. 즉 병사를 조율하는 산의 시다 이런 말이에요. 조병산시라 했는데 제가 여기도 가봤습니다. 여기 이제 군대 훈련을 배치를 이렇게 시키는 거예요. 김올출이. 그래서 제가 이제 김올출하는데 마침 여기를 가니까 시청에 근무하는 사람 중에 조선족이 하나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사람이 와서 이 출자를 잘못 읽고 중국 발음은 찐우주구입니다. 찐우주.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붙으면 술자 비슷하니고 중국 약자로 이렇게 하면은 점 찍으면 술자니까 술로 이렇게 했는데 그자가 술이 아니고 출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근데 김올출이 그 안환아골타 금나라 태조의 네 번째 아들이니까 대단한 그 힘이 있죠. 그래서 이제 그 자기 그 부대 쫄병 중에 아주 그 이쁜 여자가 하나 있어요. 그래서 그 병사를 죽이고 그 여자를 딱 차지했습니다.
차지해서 그 여자를 이제 데리고 사는데 어느 날 밤에 잠을 자고 있는데 뭐가 이상해서 눈을 퍽 떠보니까 그 여자가 칼을 들고 죽이려고 하고 탁 하고 있어요. 그래서 눈이 깜짝 놀래가 눈을 뜨고 깜짝 놀래가지고 왜 그러느냐 이렇게 그 여자한테 물어보니까 우리 남편을 죽였으니 내가 복수하려고 한다 하고 탁 그러니까 이 김올출이가 가만히 생각하면서 그래 나가 있어라. 내일 아침에 이야기하자 그랬어요. 그리고 이제 그 다음날 여럿이 모인 장병들, 장령들 여럿이 모인 가운데 그 여자를 부릅니다. 그 여자를 불러서 뭐라고 말하냐. 법에 너를 어떻게 죽여야 할 법이 없다. 그래서 너를 죽일 수가 없다. 그렇다고 너를 내 옆에다 놔둘 수도 없다. 그러니 여기 있는 장령들 중에서 네가 가장 마음에 드는 사람이 있으면 내가 너를 그 사람한테 시집 보내주마. 그리고 가서 잘 살아라. 그래 그 여자가 거기 있는 장령들 중에서 제일 잘생긴 사람 하나를 골랐습니다. 이 남자하고 내가 살랍니다. 그러니까 그 김올출이 그래 좋다. 그래가지고 좀 땅도 좀 많이 주고 해서 둘이 가서 편안하게 살게 했습니다. 그래서 김올출이 그 장령들로부터 야, 훌륭한 사람이다 이렇게 대접을 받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전쟁이 끝나면서 남송이 이제 시작되는데, 남송에서는 이 악비가 김올출과 싸워서 다시 이 송을 찾기를 바라지만은 밑에 있던 이 간신 그 진해라는 사람은 거의 악비를 죽이죠. 악비를 죽일 때 진해한테 이런 말을 했어요. 악비가 대체 무슨 잘못이 있습니까? 그러니까 진해가 아마도 무슨 잘못이 있을 것입니다. 이렇게 대답한 적이 있는데, 그러면 김올출이라는 사람이, 그러면 이 사람은 어느 나라 사람이냐? 이게 이제 금나라는 만주족인데, 지금 그 KBS 그 역사 기행을 보면은 금사에도 있고, 금사에도 있고, 그 홍호라는 사람이 쓴 책에가, 홍호라는 사람이 쓴 책에가, 송막기분이라는 책이 있는데, 여기에 뭐라고 말했냐면 김올출은 신라 사람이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다른 중국의 그 역사 사료에 보면은 김올출 이 아난 아골타는 하얼빈 쪽, 하얼빈에 가면은 이 아성이라는 도시가 있습니다. 이 아골타를 써서 아성, 하얼빈 시내에 있는 아성이라는 곳인데 거기가 그 금나라의 처음 수도입니다. 제가 여기 아성이라는 도시까지 또 가본 적이 있는데, 거기에 거기 출신으로만 다 있는데 홍호가 지은 이 책에 보면은 송막기운이라는 기문이라는 책인데 여기에 바로 이 안한 아골타는 신라에서 온 김씨라고 써 있어요. 그래서 이제 금나라 황제들은 전부 성이 김씨입니다. 이게 마지막 청나라의 마지막 황제 부의도 김씨예요. 거기 그 동생들이 전부 그 김씨를 쓰고 있어요. 근데 이 홍호라는 사람은 어떤 인물이냐? 이 사람도 역시 그때 전쟁에서 북송시대 철종하고 흠종이 잡혀갑니다. 잡혀간 이 시기를 뭐라고 하냐면 정강의 난이라. 그런데 이 정강의 난이 1127년에 했어요. 그래서 중국 역사상 한족이 가장 지옥적인 것이 뭐냐면은 바로 금나라와 송나라의 전투에서 김얼출에 의해서 송나라의 휘종 그리고 흠종이 잡혀가고 이 홍호도 갔습니다. 이 홍호라는 사람이 금나라에 가서 갖은 방법을 통해서 좋은 자리 줄 테니까 이 금나라로 귀화하라게도 하질 않았는데 몇 년 동안 있다 왔냐면 15년간 있다 왔어요. 그래서 15년간 있다 와서 한나라 시대 그 오랑캐 땅에 가서 19년 동안이나 있다 온 유명한 인물이 있는데 이 사람을 가리켜서 소무라고 합니다. 소무. 소무. 이 소무가 양을 많이 키웠다 해서 나오는 이름이, 그래서 홍호를 제2의 소무라 이렇게 말하죠. 그 우리나라에서는 어떤 사람이 소무와 닮았다 했냐면은 강항 선생이 있어요. 강항 선생. 이분이 지은 책이 간양록인데, 간양록도 이 간양록을 지었는데 이 강항 선생이 바로 소무와 같은 사람이다. 그래서 이 항주에 가면은 홍원이라는 데가 있습니다. 홍원. 제가 여기를 한번 가봤는데 홍원 아주 일반인들은 아마 거의 모를 거예요. 홍원이라고 있는데 엄청 큽니다. 그리고 이 홍호라는 사람은 강서성 출신인데 이제 귀국을 합니다. 금나라에서 귀국해가지고 국가에서도 많이 관리를 좀 잘 해줬죠. 이렇게 고생하고 많아서 땅도 많이 주고, 그런데 이 사람이 아들을 8명을 낳았는데 그 중에서 3명은 아주 정승급을 이렇게 하신 분이에요. 그러니까 아주 이제 항주의 홍원에 가면은 이 홍씨들 그 후손들이 크게 이루고 있습니다. 중국에서 가장 홍씨들로서 유명한 것이 바로 홍원이고, 세계 홍씨 대회를 하면은 여기서 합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까지 가본 적이 있는데, 오늘의 지낭의 그 핵심적인 것은 김올출이 어느 장병의 부인이 너무 이뻐서 그 병사를 죽이고 차지했는데, 저녁에 이렇게 칼을 들고 와서 죽이려고 하니까 다음날 네가 옆에다 둘 수가 없다. 죽일 죄도 없고, 그래서 한 장령을 골라서 네 마음대로 살아라 해서 보내줬다는 내용입니다.